안녕하세요. 광주에서 공장 창고를 전문으로 하는 마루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오늘은 초월읍에 위치한 공장과 창고의 임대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토지는 2014제곱미터, 건물은 490제곱미터, 층고는 10.6m. 용도는 제조업소와 소매점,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10.6m라는 높은 층고로 다단 적재가 가능하며 하수처리 내 지역의 오폐수 직관 연결, 상수도 인입되어 식품업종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당은 공용으로 사용하나 넓고 활용하기 좋습니다. 또한 경안톨게이트에서 약 10분 거리로 물류 유통하기 좋습니다. 진입로는 40피트 추레라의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초월읍에 위치한 공장과 창고의 임대 정보를 알아봤는데요. 보증금 3천만 원에 월 460만 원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마루부동산 중개법인이었습니다. 물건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